종로 오가에는 노포들이 많지만 강남스러운 가게는 몇 군데 없지 말입니다. 아마 유일한 이자카야일 것 같은 키모토로 가보겠습니다. 내부는 조금 작기는 하지만 이자카야답게 깔끔합니다. 특히나 은은한 불빛이 비춰지는 다찌 좌석이 한잔하기 좋네요. 시골스럽지 않은 키모토에서 어릴 적 많이 먹었던 대표적 시골 간식, 콩깍지까지 삶은 콩을 먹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추억 돋고 맛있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전적으로다가 일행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여기 메뉴에 낯설어하는 노포 스타일이니까요. 레몬이 나오는데 일품진로를 주문하면 같이 내어줍니다. 알코올 도수가 높은 술에 레몬을 더하면 마시기도 편하고 알코올량도 잡아줍니다. 그래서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되기도 하고요. 무엇이냐? 맥주는 입가심으로다가 가볍게 원샷 해야죠.
와사비랑만 드시는 게 맛있고요.
사시미 설명 들어보시죠.
방어, 육즙이 훈연한 삼치, 가리비 관자, 도미, 청어로 만든 이소기마키, 광어, 전복, 바다장어, 다음 전갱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제일 먼저 도해 같은데 도미회부터 먹어봅니다. 모든 숙성회는 와사비만 살짝 곁들여 먹는 게 제일 맛있기는 합니다. 이건 청어 맞는 것 같죠잉. 숙성된 청어는 매우 부드럽고 소화도 매우 잘 되지 말입니다. 이건 장어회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터치로 살짝 그슬렸으니 구이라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요건 다들 아시는 연어지 말입니다. 숙성된 연어 맛 끝내줍니다. 살짝 간이 된 전복, 전복 장아찌도 맛이 최고입니다. 요건 마모, 아니 삼치인가요? 사시미가 알맞게 숙성되어 맛이 죽여줍니다. 이번에는 처음 먹어보는 사바보우즈시 고등어 봉초밥 나왔습니다. 숙성 고등어 속에 초밥을 넣고 반듯하게 자른 독특한 음식이네요. 짭짤함과 고등어의 비릿함, 초밥의 시큼함까지 사바보우즈시 최고의 안주로 인정합니다. 이거는 게살 크림 고로케입니다. 크림 위에 게살 고로케가 이쁘게 올려져 있습니다. 고로케의 겉바속촉, 얼마만에 느껴보는 고로케의 정석인지 모르겠네요. 속의 부드러움도 최고입니다. 역시 마지막은 라면으로 끝내야죠잉. 메뉴에는 없지만 사장님께 부탁드렸습니다. 새우와 조개 등 해산물을 넣고 시원하게 끓여주셨네요. 사장님 매우 감사드립니다. 종로 오가에서 술 한잔하기 좋은 곳, 정말 오랜만에 찾았습니다. 자주 오게 될 것 같네요. 항상 행복하세요.